입장하고 계십니다. 또 이정재 씨 팬클럽 회장으로 등장을 하죠. 손호준 씨 입장하고 계시고요. 천재 해커 최우식 씨 부탁드립니다. 네, 이정재 씨와 신하균 씨 멋진 포즈 좀 부탁드릴까요? 예. <laughs> 네, 착석 부탁드립니다. 정말 어마어마한 배우들이 등장.
내 인생의 빅매치는 변비약이다.
<laughs> 아니, 무슨 얘기죠?
뭔가 이게 막힌 게 뻥 뚫리고 아주 통쾌하게 시원시원하게 아 뚫어뻥 뚫어뻥으로 하겠습니다.
예. 아, 아, 예, 그래.
어, 행운이다.
행운이다.
예, 저한테는 이렇게 저희 대선배님들하고 이렇게 제가 존경하고 좋아하는 선배님들하고 같은 작품 할 수 있어서 예, 만날 수 있어서 저한테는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.
제 인생의 빅매치는 빅매치인 것 같아요.
영화 빅매치다.
네, 아무래도 이제 국내 첫 영화다 보니까 어, 긴장도 많이 됐고 굉장히 배운 점도 많았고요.
어, 음.
새로움이다.
새로움이다.
예, 항상 그 관객분들에게 좀 신선함, 새로움을 좀 보여드려야 한다는 어, 그런 강박도 있고요.
음.
또 우리 영화도 어, 굉장히 신선하고 새롭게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서.
예.
아, 저에게 이 빅매치라는 영화는 굉장히 뜨거운 열정이었던 것 같아요.
생각하세요? 어.
왜냐하면은 사실 조금 걱정이 좀 있었거든요. 아, 이게 너무 많은 분량의 액션 씬이 있다 보니까 제가 잘 소화해낼 수 있을까라는 게 조금 그 저한테는 좀 의문이었고요.
음.
왜냐하면 이제 제가 아주 젊지는 않잖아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뛰는데도 속도도 잘 안 나고 <laughs> 발도 자꾸 엉키고 <laughs> 한 테이크 가면 이제 다음 테이크 두 번째 테이크 갈 때 이제 시간도 오래 걸리고 <laughs> 한참 쉬, 한참 쉬어야 되고 막 이러니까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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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복 능력이. 좀 갑자기 떠오른 질문인데 정우성 씨도 같은 고민을 하셨던가요? 가, 올해도 이제 정우성 씨도 액션 선보이셨는데.
예. 그래도 그 아저씨는 이제 뭐 이렇게 많이 뛰지는 않잖아요. 또.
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예. 아, 이거 뛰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요. 근데 이제 어쩔, 어쩔 때는 이제 제가 뒷모습으로 뛰면은 제가 안 뛰어도 되는 커트들이 덜어 있어요.
예. 있겠죠, 예.
예, 그러면 이제 액션 하시는 분이 이제 대신 뛰어주실 때도 가끔 있는데, 근데 가끔 뛰시면은 그 커트를 못 써요.
음, 음. 왜요?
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.
<laughs> 아, 젊은 분인가요?
예, 속도가 너무 틀려가지고 어 이거 빨리 돌렸나 그런 생각이 가끔 들어서 제가 다시 찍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있어요.
예.
요즘 저희 딸이 지금 중학생인데 에, 그 제가 일을 마치고 집에 가면은 어, 그 와이프랑 그 아기가 이렇게 기다려요.
네. 예, 예. 기다리겠죠, 당연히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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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관 앞에 와서 예, 그때 음, 좀 많이 긴장이 돼요.
예, 예. <laughs> 예. <laughs> 긴장이 된다고요?
<laughs> 예, 아, 두, 두 여자를 음, 상대하는 게 아, 대단히 힘듭니다.
예. 음.
예.
아, 또 가장으로서 이렇게 또 어려움을.
예, 예, 딸과 어, 저희 와이프가 싸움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예.
<laughs> 예, 예.
<laughs> 그래요.
네, 저도 비슷한데요. 제 인생의 빅매치는 아들 녀석입니다.
예.
이제 열한 살이고 이제 열두 살이 되는데 슬슬 말을 안 듣기 시작했어요.
몇 살이죠, 아드님이? 아. 예.
그래서 앞으로 한 향후 고등학교 정도 갈 때까지 한 몇 년간 빅매치가 예상이 됩니다.
음. 그래요.
네, 그와 저와의 <laughs> 빅매치를 예상하고 있습니다.
예. 이제 사춘기 또 접어들 나이니까.
네.